야영을 하는 여러 가지 장면들이 상당히 많이 촬영되고 있습니다. 흔히 백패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백패킹. 사실 백패킹이란 말은 이제 뭐 영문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사실 야영이죠. 야영. 예? 야외에서 잠을 자는 걸 우리가 이제 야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우리가 백패킹 뭐 이렇게 쓰면은 좀 유식한 말로 이렇게 좀 보이는 듯 합니다. 그래서 요즘 솔로 뭐 혼자 하는 백패킹, 또 두 사람 정도 하는 백패킹, 또 단체로 하는 백패킹 등 여러 가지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이 백패킹 인구가 엄청나게 많이 는 듯 합니다. 뭐 상당히 뭐 자연과 같이 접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측면으로 볼 수도 있는데, 너무 어떤 백패킹, 즉 야영 문화가 참 어떤 것이 정답인지 사실 뭐 답은 없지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산에서 또는 계곡에서 우리가 등산하면서 하룻밤을 자는 걸 우리가 야영, 백패킹, 뭐 캠핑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건데, 뭐 캠핑이라고 하는 건 사실 잘 어떤 인위적으로 조성된, 잘 정리된 여러 가지 어떤 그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장소에서 하는 걸 우리가 흔히 캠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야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기가 최대한 자기 능력껏 모든 의식주를 갖고 등산을 하면서 우리가 산에서 아니면 계곡에서 하룻밤을 자는 걸 우리가 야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야영을 이제 다른 말로 백패킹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사실 야영이란 말이 사실 맞는 말인데, 우리가 워낙 이제 영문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백패킹이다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야영을 뭐 아무 곳에서나 우리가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야영을 아무 곳에서 하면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산림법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그 뭐라 입상 금지 구역 뭐 이런 여러 가지로 인해서 뭐 벌금, 뭐 과태료를 먹인다 뭐 이런 얘기들도 상당히 많고, 지정된 장소 외에서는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그건 여러 가지 어떤 산에 어떤 따라서 다 물론 다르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야영 장소를 어떤 자연적인 조건에서 하는 것보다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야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조성된 뭐 그런 곳에서 하는 게 상당히 좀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서 해야만 일단 안전도 보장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위험 요소도 좀 줄이고 또 산에서는 사실 화기 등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산불 예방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아무 곳에서나 야영을 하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좀 지정된 곳, 또 야영을 할 만한 곳, 뭐 이런 곳에서 사실 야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야영을 하면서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먹는 겁니다. 먹는 거. 뭐 자는 거야 여러 가지 뭐 좀 텐트도 좋고 매트리스, 뭐 침낭 뭐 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야영은 뭐 특별하게 문제는 안 되는데 이제 그 먹는 문제, 그죠? 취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에 대한 상당히 좀 문제고 또 거기에 대한 논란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취사를 하려고 하면 일단 화기가 있어야죠. 그죠? 화기. 즉 화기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그 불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장비를 일컫는 걸 얘기하는데, 이런 어떤 화기에는 여러 가지 가장 기본적인 게 우리가 이제 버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라이터, 그죠? 뭐 성냥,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 물론 산에서 직접 우리가 나무를 해서 뭐 불을 피워서 뭐 하는 것은 아마 뭐 그렇게는 아마 하지 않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뭐 장작이라든가 인위적으로 나무를 해서 하는 것은 요즘 야영장에서는 많이 하고 있지만 일반 산에서는 사실 그렇게 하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산에서는 그렇게 나무라든가 장작을 이용해서는 그 취사를 거의 이제 하지 않고 사실 버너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요즘 이제 야영인들이 많이 쓰는 이제 여러 가지 뭐 바로쿡 뭐 이런, 그죠? 이 발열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뭐 라면을 끓인다든가 이제 취사를 하는 뭐 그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떤 화기를 사용하는 거냐 아니면 간접적인 발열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열기라고 하는 것은 비화기죠. 비화기. 그죠? 일단 화기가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고, 화기가 있다는 것은 직접 이제 불이 있다는 건데, 사실 직접 불이 있다는 것은 여러 가지 사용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떤 그 위험 요소가 따르죠. 화상을 입는다든가 그로 인해서 텐트 안에서 취사하다 장비를 침낭을 태운다든가 텐트를 태운다든가 아니면 그로 인해서 산불이 날 이제 그럴 염려가 충분히 있다고 보는 거고요. 또 발열 기구를 이용하는 것은 물론 화재 위험, 즉 비화기이기 때문에 화재 위험은 상당히 뭐 극히 이제 줄어듭니다. 그래서 화재 위험은 줄어들지만 발열기에 따라서 사실 여러 가지 또 문제는 뭐 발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발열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뭐 좋으냐, 아니면 일반적인 우리가 버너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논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처럼 이제 오랫동안 등산 활동을 하는 사람은 사실 발열기에는 별로 어떤 매력을 사실 못 느낍니다. 직접 버너나 코펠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 직접 라면을 끓인다든가 고기를 굽는다든가 기타 여러 가지 찌개를 한다든가 어떤 이런 어떤 맛이 있기 때문에 직접 이제 버너나 코펠을 사용하는 건데, 사실 요즘 이제 그 버너들을 보면 상당히 안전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버너를 사용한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 뭐 산불이 나거나 뭐 이런 어떤 염려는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쭉 지금까지 산에를 다녀보면 산에서 사실 이렇게 취사를 하다가 뭐 산불이 나는 경우는 거의 저는 목격을 해보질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산불이 나면 뭐 등산인들이 사실 상당히 좀 주범처럼, 그죠? 그래서 등산인들이 화기를 가지고 산행을 하지 못하게 이렇게 뭐 산림청이든 국립공원관리공단이든 뭐 소방청 뭐 이런 곳에서 상당히 등산인들을 사실 어떤 산불의 어떤 요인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산에 좀 다닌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산에서 이렇게 함부로 아무 곳에서나 이렇게 불을 피우거나 뭐 이런 버너를 함부로 사용해서 이렇게 그 어떤 그 불을 일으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즘 버너들은 상당히 그 좀 버너들이 안전장치가 잘 돼 있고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버너를 사용한다고 해서 그게 꼭 어떤 위험성이 있고 산불이 일어난다, 뭐 이렇게는 사실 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주장하는 게 산에서 사실 뭐 추위라든가 여러 가지 체온이 떨어지거나 어떤 위험 상황이 됐을 때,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우리가 체온 관리거든요. 사람이 여러 가지 다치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어떤 바위에 굴러떨어져서 골절이 일어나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119 대원이 올 때까지 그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약 산에서 1시간 이상, 2시간 이상을 기다린다는 것은 상당히 체온이 떨어져서 저체온적으로 상당히 사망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사실 화기가 없어서는 사실 어떤 열을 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행을 입산할 때 사실 우리가 뭐 나이터라든가 이런 뭐 버너 코펠 이런 걸 사실 우리가 못 갖고 가게 이렇게 자꾸 강제를 하는 것보다는 그 사용자에 따라서는 상당히 좀 그런 부분은 좀 허용을 해도 저는 충분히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관계기관에서는 한 번 정도는 좀 검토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즘 이제 이런 백패킹 야영하는 분들이 너무 어떤 그 짐을 줄이고, 그죠? 짐을 줄이고 또 경량화, 즉 무게를 가볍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각종 장비들이 사실 많이 좀 나온다, 이렇게 뭐 봐집니다. 즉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버너라든가 코펠을 이용하게 되면 버너가 있어야 되고 또 코펠이 있어야 되고 또 가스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의 어떤 무게와 부피가 사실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무게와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그냥 발열기 하나, 그죠? 발열통 뭐 하나면 뭐 하루를 지내는 데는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자꾸 어떤 그런 발열 기구를 우리가 좀 일반 그 장비를 판매하는 쪽이라든가 일반 어떤 그런 캠핑인들, 백패킹인들이 그렇게 자꾸 강조를 하고 있는 측면이 충분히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에서 사실 안전을 우리가 물론 중요시 생각해야 되지만 너무 안전을 생각한다 그래서 너무 어떤 우리가 또 인위적인 장비에 너무 어떤 의존하는 것도 그렇게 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야영 생활하면서 좀 안전하게 또 야영에 대한 즐거움을 좀 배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이런 것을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